안녕하세요, 98E입니다. 플레이어블 루시드 캐릭터 구현 3.5번째 최적화입니다. 원래는 소환수를 만들어서 가져오려고 했는데 이게 지금 사소한 버그들이 너무 안 고쳐지고 이걸 완성시켜서 가져오자니 다음 영상을 언제 올릴 수 있을지 감도 안 와서 일단 최적화와 부수적인 것 몇 개를 가져왔습니다. 최적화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부수적인 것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맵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맵의 배경과 발판을 분리했습니다. 원래는 맵을 통째로 이미지로 가져왔어서 배경이랑 발판이 같이 움직였었는데 이번에 이를 분리해서 이제 조금 더 실제 메이플 맵에 가까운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몬스터 수가 많아졌습니다. 다음으로 카메라의 움직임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이제 카메라가 맵 밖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맵에 몬스터가 많아진 것 때문에 셀라스 맵에서는 테스트를 진행하는 게 어려워져서 테스트 맵을 구현하기로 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하나 만들고 허수아비 깔아뒀습니다. 다음은 네, 저기 보이죠? 데미지가 구현되었습니다. 데미지는 딱히 기준을 잡을 게 없어서 일단 제 본캐인 메르세데스랑 비슷하게 맞춰놨습니다. 저게 되게 약해 보이는데 한 방에 몇 천만씩 뜨고 있는 겁니다. 네. 데미지 스킨이 실제 메이플 데미지와는 다른 점이 좀 보이는데 일단 이 정도로 만족하려고 합니다. 이걸 수정하자니 폰트를 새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무슨 이유에서인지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 아무튼 폰트를 새로 만들 수가 없어서 데미지는 일단 이 정도에서 만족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드림캐쳐의 사이즈가 줄어들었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크긴 컸어요. 네, 뭐 그래요. 밑에 장식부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사출기의 움직임도 수정되었습니다. 기존의 것이 너무 웜 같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사실 웜같이 움직이도록 노리고 만든 거긴 한데 별로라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래서 조금 더 나비처럼 움직이게 만들었습니다. 처음 사출될 때 튕겨나가듯이 생성되고 한번 느려진 뒤에 다시 목표를 찾아서 날아갑니다. 또한 나비가 날아가다가 목표랑 안 부딪히고 그냥 통과하는 경우가 심심치 않게 발생했는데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나비가 몬스터에 부딪혀야 데미지를 주는 것이 아니라 몬스터와 나비 사이의 거리가 일정 이하가 되면 알아서 데미지를 주도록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사출기 뒤에 반짝이가 생깁니다. 그냥 나비는 너무 심심한 것 같아서 반짝이를 달아줬습니다. 이번에 작업이 이것밖에 안 된 이유는 최적화 작업을 진행했기 때문입니다. 처음 이 게임을 만들기 시작할 때 간단하게 만들 생각이어서 최적화에 대한 생각을 크게 안 하고 있었는데 데미지 작업을 하면서부터 최적화에 대한 압박이 오더군요. 그래서 더 스케일이 커져서 힘들어지기 전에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최적화라고 해봤자 한 일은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제가 늦게 영상을 올리는 게 말이 안 되니까 한 일은 좀 많습니다. 네.
대부분의 오브젝트에 object pooling이라는 것을 적용했습니다. 이 대상이 된 것은 속싸기 화살, 속싸기 나비, 꽃 폭발의 꽃들, 꽃 폭발 자체, 사출기입니다. 원래대로라면 데미지도 진행되었어야 하지만 데미지는 최적화하는 과정에서 자꾸 뭐가 꼬여서 일단 뺐습니다. 이 최적화가 object pooling이 어떤 구조로 이루어졌는지 설명하자면 원래는 화살, 사출기 등이 필요할 때마다 생성되고 역할을 다 하면 파괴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두면 생성할 오브젝트가 몇 되지 않을 때는 큰 문제가 없지만 지금처럼 데미지 몇십 개씩 한 번에 나오고 이러면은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오브젝트를 생성하는 것 자체가 메모리를 먹을 뿐만 아니라 이게 파괴되고 남은 빈자리가 생기면 외부 메모리 단편화라는 현상이 생겨 메모리가 효율적으로 관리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게임이 시작될 때 모든 오브젝트를 생성해 놓고 필요해지면 새로 생성하는 것이 아니라 생성해 놓은 오브젝트를 가져와서 쓰고 필요 없어지면 오브젝트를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 구석에 짱 박아 놓는 형태로 바꿨습니다. 왜 메이플 처음 접속해서 스킬 쓰면 딱 한 번 렉 먹잖아요. 그게 이렇게 필요한 오브젝트를 전부 생성하는 과정입니다. 아마 그럴 거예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네. 예를 들어 속싸기의 화살 같은 경우는 총 11개의 화살을 준비해 놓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사용합니다. 속싸기의 화살은 10분의 1초에 하나씩 발사되고 1초간 날아간 후에 비활성화되니 11개의 화살이 준비되어 있으면 화살이 부족해지는 일은 생기지 않습니다. 최적화에 대한 개념은 이 정도이고 눈여겨볼 만한 것은 꽃폭발입니다. 꽃폭발 같은 경우는 여러 개의 폭발이 동시에 일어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꽃뿐만이 아니라 꽃 폭발 자체를 여러 개 준비했습니다. 꽃 폭발은 2.8초 동안 유지되고 플레이어가 꽃 폭발을 쓸 수 있는 delay가 0.9초이어서 꽃 폭발을 3개 준비한 뒤 스킬키가 눌릴 때마다 사용되고 있지 않는 꽃 폭발을 실행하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환수와 관련된 이야기를 잠시 하겠습니다. 소환수를 일단 만들긴 했습니다. 그렸고 소환수를 이용한 극딜까지 어느 정도 구현을 했습니다. 근데 참 이게 사소한 버그들이 잡히질 않습니다. 초기 개발은 얼마 안 걸리는데 버그 픽스와 추석 이벤트를 해야 돼서 제가 이번에는 소환수는 보여드리지 못하게 됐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완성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버그 영상 띄우면서 끝내겠습니다.